졌을 때는 예, 밧줄로 해가지고 예, 밧줄로 해가 위에 묶고 밑에 묶어가지고 박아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힘이 들으니까 가지가 휘청휘청 잘 유인될 적에 잘 골고루 다 만들어놔야지. 해야 될 일은 뭔가 하면 예, 풀 뽑는 일이 중요한 일이 아니고 예, 풀 뽑고 풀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그거는 안 해도 될 일은 안 해야 되고 예, 가지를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 놓으면 그 농사 잘 될 겁니다. 가지는 가지 만드는 거는 저런 거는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전부 다 풀하고 싸움하다가 씨름하다가 가가지고 2년 3년 지내니까 공부할 시간이 있습니까? 공부는 다른 게 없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 잘하는 사람한테 듣고 보고 하는 거죠. 듣고 보는 게 왜 이게 뭐 어디 가서 다른 사람 머릿속에 막 어마어마하게 뭐 기식을 뭐 하는 거. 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전부 다 거기 다 긴데. 방금 이 가지를 골고루 막 여러 개 만들고 예. 가지를 유인 잘 해가지고 예. 왜 가지가 유인 잘 하는 전부 다 결과지가 잘 만들어졌답니다. 햇빛을 잘 받아야 된답니다. 가지가 골고루 햇빛을 잘 받도록 하면 저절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 저런 거 한 개도 못하고 전부 다 아무것도 모르고 무조건 이러다 성공한 사람도 있어요. 성공이라 하는 거 할 거 없지만 왜? 100을 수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100을 수확하는 걸 못하고 50만 해도 성공했다 합니다. 50인지 100인지도 모르잖아요. 그게 50인지 100인지 모르잖아요. 사람의 잠재 능력 대단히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자기 능력의 뭐 아인슈타인도 <clears throat> 천재는 99% 노력과 1% 영감으로 한다 하잖아요. 그런데 노력합니까? 잘 안 하지. 자기 능력 속에 그 나는 야들이 일을 잘하도록 나는 만들어주는 거. 야들이 일을 잘하도록 만들어주는 거. 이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요거 이제 사과입니다. 사과. 미니사과. 루비에스. 루비는 보석이랍니다. 보석. 보석, 무슨 뭐 다이아몬드 뭐 이런 거, 루비. S는 스몰. 작다는 의미입니다. 작은 보석. 하여튼 이게 사람들이 큰 거보다는 작은 거 좋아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전부 다 핵가족화 시대가 돼가지고 집에 어린이도 있어봐야 뭐 손자 손녀들이고 뭐 아들 딸 있어봐야 한 명이든지 두 명이든지 뭐 엄마하고 셋이 살든지 아니면 더 잘하면 넷이 살든지, 그리고 결혼 안 하고 결혼 안 하고 못하고 안 하고 한 사람이 천지인데 큰 거, 그러니까 큰 거 사가 큰 배가 시장에 가면 갈수록 죽잖아요. 왜? 옛날에는 다른 과일이 없으니까 그게 과일의 대표였지만은 지금 현재는 그게 대표가 아니고 전부 다 온갖 외국에서 들어온 과일들이 천지로 많은데 제사 지낼 적에 뭐 배 몇 개 사과 몇 개 놓는 것만 가지고서는 배농사 사과 농사 짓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그게 수요가 제대로 안 되니까 생산량은 많고 수요가 그만큼 없으니까 값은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농사 짓는 것은 계속 농약값도 오를 테고 인건비도 오르고 뭐도 봉지값 사는 데도 오르고 전부 다 오르니까 20년 전에는 지금이나 지금 오히려 더 못합니다. 액면가로도 그것도. 뭐 옛날에도 3만 원, 10년 전에 3만 원하고 지금 3만 원하고는 물가 상승률 계산하면 예, 10년 전에 3만 원은 지금 같으면 아마 뭐 두 배라 해도 6만 원, 7만 원 돼야 되잖아요. 두 배도 더 돼야 될 겁니다. 아마 10년 전에 같으면 올라갑니까? 안 올라가지? 근데 여러분들 근무하실 적에는 임금비 자꾸 올라가잖아요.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갑자기 너무 많이 올려서 문제 됐지만은, 예. 그러면 제가 이 루비에스 사과는, 예, 일반 사과보다도 훨씬 병에 강합니다. 이게 일반 사과보다. 그런데 이래요. 일부러 무조건 크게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일부러 크게 만들 필요도 없어요. 만약에 왜? 작으면 작은 대로 팔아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큰 놈 있으면 큰 놈은 큰 놈끼리 골라가지고 팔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 나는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나는 해보니까 조금 더 큰 나무 크게 만들라 그러면 열매가 많이 달렸으면 그걸 좀 막 가위로 막 잘라내면 됩니다. 가위로 좀 많이 잘라내면 돼요. 너무 많이 잘라내면 또 균형이 너무 많이 깨져서 안 되니까, 100개 할 거를, 100개 달 거를 50개로 줄여버리면 이들 워낙 많이 달리니까 쏟아내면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이것도 그냥 사과나무처럼, 일반 사과나무처럼 똑바로 길러가지고 하는데 이게 좋은 점은 뭔가 하면, 네, 많이 달립니다. 많이 달리고 쉽게 달릴 수도 있지만, 예, 좋은 점이 뭔가 하면, 네, 앞으로 시장을 키우려고 그러면, 네, 방금 호두나 피칸이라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런 견과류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크지 않아요. 왜? 그게 상용으로 계속 아무데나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경우 아니면 시장에서도 그거 안 사잖아요. 그런데 방금 사과나 배나 뭐 이래서 뭐 포도나 뭐 복숭이나 자두나 아니면 수박이나 참외나 같은 경우는 제철 뭐 어느 누구든지 간에 그거 뭐 수박 한 뒤 안 먹어본 사람 없을 끼고 막 내가 안 사도 지대로 생기잖아요. 지대로 생겨서 먹잖아요. 사과 안 먹는 사람이 있습니까? 뭐 나는 맛이 없어서 안 먹는다니, 나는 사과 먹으면 두드리 나서 안 먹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clears throat> 대신에 이런 게 이 사과가 좋은 점이 뭔가 하면, 예, 저장성이 좋아가지고, 예, 저장성이 좋아가지고 복숭아 자두는 저장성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막 홍수 막 나오면, 예, 요 출하되는 시간에 한꺼번에 많이 나와버리면 그거 값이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저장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저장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과 저장 잘 되잖아요. 근데 저장 잘 되는 것은 부사가 저장이 잘 되지, 일찍 수확하는 놈들은 부사가 저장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장이 잘 돼요. 근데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하면, 네, 제일 큰 시장은 이게 상품이 전시가 돼야 됩니다. 전시가. 매장에 전시가 돼야 돼요. 매장에 전시가 되는데 방금 복숭아 이런 같은 경우는 고철에 밖에 전시가 안 됩니다. 고철 아닌 시기에는 전시를 못하고, 그런데 요거는 아직도 지금 이제 전쟁터 중에서 상전쟁터, 블루오션, 레드오션입니다. 피 터지는 전쟁터입니다. 어느 거든지 간에. 어느 산업 할 것이 피 터지는 전쟁터에서 레드오션, 블루오션에서 레드오션 한 개 찾은 겁니다. 왜? 사람들이 기호에도 딱 맞고, 많이 맞고. 왜? 이걸 안 깎아 먹습니다. 그냥 먹으면 됩니다. 이거 뭐 구태여 뭐 깎을 것도 없고, 예. <clears throat> 학교 급식에도 기가 막히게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큰 사과는 학교 급식에 전혀 못 들어갑니다. 큰 배, 아무도 그거 영양사나 급식사가 하시는 분들이 그거 깎아가고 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건 평생 학원, 뭐, 유치원, 뭐, 초등학교, 중학교, 아무리 학생 숫자가 이제 가면 갈수록 줄겠지만은 지금 많아도 그건 하나도 소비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 나무 주렁주렁주렁 나무에 달아가지고 체험도 굉장히 많이 하죠. 도시에서는 무슨 체험하는가 하면 도시의 어린이들 체험 중에서는 토마토 농장에 가가지고 토마토 뭐 케첩 만들고 토마토 따기 하는 거, 아니면 딸기 농장에 가서 딸기 따는 거, 이런 체험. 그럼 작년에도 가고 올해도 가고 가잖아요. 그런데 거리가 없으니까 맨날 그거 가는 겁니다. 거리가 없으니까. 왜? 그 대체 상품을 대체로 안 만들었으니까 만드시란 말입니다. 왜? 이거 가지고 만들어도 되고, 예. <clears throat> 이거 앞으로는 무조건 경매장에 가면, 사과 경매장에 가면 아마 정확히 모르겠지만 15kg 한 상자인가 이럴 겁니다. 여기서 감은, 상주에 감은 20kg 한 상자입니다. 20kg 감은 한 상자는 여기는 꽃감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거를 사가지고, 그것도 꽃감을 많이 한 사람은 한 박스 두 박스가 아니고 막 100박스, 200박스, 500박스 가져가서 깎기 때문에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 사과고 배고를 한 상자씩 크게 산 사람이 없잖아요, 아무도. 예. 그러니까 이 배 같은 경우도 5kg, 포도도 4.5kg, 앞으로 포도 샤인머스켓 이런 같은 경우는 1kg, 2kg 나오잖아요. 1kg, 2kg. 사과, 비싸요. 사과 비싸단 말입니다. 비싸면 아주 비싸면 500g, 좀 싸면 1kg. 요렇게 담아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난자에다 요렇게 6개 담은 건데, 요보다 조금 큰데 1kg씩 딱 담는 것도 있잖아요. 딱 담아가지고 상자 속에다가 밑에 5개, 그래서 밑에 6개, 뭐 밑에 4개, 위에 4개 하면 8kg 되잖아요. 4개, 4개 하면 8kg. 상자 딱 해가지고 이대로 가서 가락도매시장에서 경매 봐가지고, 예. 가져가면 바로 전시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한 개씩 두 개씩 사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도 만들지도 않아놓고 전부 다 할 게 없대요. 사장님이 할 게 없으면 나는 할 게 없어. 암만 찾아봐도 할 게 없어. 제가 봐서는 할 게 많습니다.
전부 다 이래요. 그런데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 앞으로 저게 될지 안 될지 잘 모릅니다. 사실은. 예. 될지 안 될지 모른다. 대신에 내가 먹어보니까 맛도 있고 저거는 뭐 상당히 이런 이점이 있더라 하면 되는 겁니다. 대신에 생산량이 늘어나야 됩니다. 생산량이 안 늘어나고 나만 하는 건 시장이 너무 적어서 안 되는 기래요. 그러니까 나도 생산하고 너도 생산하고 너도 생산하고 하고 어느 정도는 대중화가 좀 돼야 됩니다. 대중화가 좀 돼야지 이거 가지고 같이 생산량이 많으니까 학교 급식도 가는데 뭐 양이 뭐 두 박스 이런 거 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래도 학교 급식도 제대로 들어가려 그러면 지금 11월 달이니까 11월 달에 두 번, 12월 달에 두 번, 1월 달에 두 번, 2월 달에 두 번, 3월 달에 두 번 내가 나는 넣는 학교가 여러 군데 된다. 10군데, 20군데 된다. 그러면 10군데, 20군데다가 다 두 번씩 들어간다 그러면 예. 물건 조달 능력이 있어야지 뭐 넣자마자 하지 하자 말자 하는 게 아닙니까? 조달 능력이 없는데. 그럼 조달 능력이 없는 것은 만들질 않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안 만들어서 시장을 못 키우는 것은 만들어야 되지. 대신에 만들어놔도 워낙 나보다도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워낙 포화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건 하지 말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재주 없으면, 재주 있어도, 재주가 정말 있어도 경쟁이, 치열한 경쟁이 가능하면 앞으로는 벌어지겠지만 지금 현재는 아주 치열한 경쟁이 아닌 곳에 들어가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땅 짚고 헤엄칠 수 있으면 제일 좋잖아요. 땅 짚고 헤엄칠 수 있으면. 예. 그런데 땅 짚고 헤엄치기가 너만 평생 동안 땅 짚고 헤엄치라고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좀 있으면 다 따라와요. 대신에 내가 먼저 가서 기술도 확보해 놓고 나는 고객도 만들어 놓고 나는 판매망도 만들어 놓고 하면 상당히 좋은 아주 아주 좋은 값에다가 물건을 팔 수 있는 팔아가지고 그래도 오랫동안 재미 좀 본 상태에서 값이 내려가도 할 수 없어요. 그때는 뭐 내가 뭔가 할 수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하려면은 집단 재배를 하신다는 말씀이죠?
사장님 혼자 하셔가지고 예. 공판장에 내시면 되고 예. 공판장에 안 내시면 이웃한테 어쨌든지 간에 옷에 뭐 SNS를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사장님 물건 팔면 되잖아요.
아니, 지금 말씀하신 의도가 이게 지금 생산량을 많이 내야 된다고.
대신에 사장님은 그렇게 사장님은 사장님 혼자 하시더라도 예.
예.
여럿이서 같이 하면 더 좋고 예. 사장님이 그 근처에 여럿이서 하면 좋지만은 예. 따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사장님이 성공해야지 따로 사람 천지지만은 예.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이 이거 좋다는데 하자 이러면 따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혹시 10명을 만들면 좋겠는데 10명을
아니, 여기 보니까 홈페이지를 보니까 사장님이 그걸 하나 기록을 해놓으셨대. 회업농가?
예.
예. 그걸 말씀하시는가 싶어서 여쭤보는 거예요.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아, 안 하시는 거예요.
예. 이런 겁니다.
정말로 물건을 안 익은 게 이래서 정상이 되려 그러면 손해를 봐도, 같이 손해를 봐도 값이 싸도 내작하면 내야 되는 긴데. 맞잖아요. 지가 내오면 비싸고 나한테 오면 값이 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자기가 기대치는 요만큼이었는데 만약에 어디서 첫 거래가 하는 데서 낮단 말입니다. 아무도 안 가자요. 그러니까 길을 뚫는 데는요, 길을 뚫는 데는 판매망을 구축하는 데는 손해도 봐가면서 길을 뚫습니다. 어디 가서 만약에 이거 가지고 내가 학교에 급식업체, 그 급식업체에 내가 사장 같으면, 예, 이거 물건 충분히 조달되는 것 같으면, 예, 이거 5박스, 10박스, 20박스 해가지고 최소한 그게 급식실에 일하는 사람은 맛도 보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급식실에 교장 선생님들 한 개 갖다 드리고 이거 합시다. 그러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건데, 그날도 마찬가지지. 뭐 어디 가서 물건도 조달 안 되는데 그냥 안 되잖아요. 근데 물건을 만들지도 않고 시장 없다 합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시간을 아까 전에 다래 말씀하셨으니까 다래 한 가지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꾸지뽕이고, 예. 저들이 꾸지뽕인데 한번 보세요. 열어가지고. 저래 냉동하는 놈은, 저렇게 냉동하는 놈은 1년 내도록 파는 겁니다. 시장이 무진장 크지, 잘만 하면요. 저 냉동은 저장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는 냉동고도 없고 뭐도 없고 하면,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냉동고도 지어야 될 때 냉동고도 없고 나는 못하지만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이제 방금 이 다래에, 요 다래입니다. 요 다래가 오텀센스입니다. 이 다래는 그냥 산에 있는 아무 다래나 한 게 아니고 산림청에서 이제 연구관들이 어디에 있는 거 막 선발에 수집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한번 애초 수집할 적에 상당히 큰 놈만 찾아오지 않습니까? 찾아가지고 그거를 정식을 해가지고 요거는 뭐, 요거는 뭐 해가지고 품종 등록 다. 근데 요건 오텀센스인데 다래는 농약을 거의 안 쳐도 됩니다. 다래는 거의 안 쳐도 돼요. 방금 사과를 하시게 되면 사과는 약을 그래도 몇 번은 쳐야 돼요. 그거는요. 루비에스라도. 이 다래는 제가 보니까 안 쳐도 돼요. 대신에 한두 번 치면 더 좋을 수는 있습니다. 그럼 한두 번은 더 치면 좋겠지. 대신에 이 다래는 다래 머루 포도는 지 마음대로 못 올라가요. 지 마음대로 못 올라가니까 분명히 덕시설을 해야 됩니다. 덕시설을.
덕을 만들으셔야 돼요. 포도 하는데 이제는 포도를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지금 현재는 전부 다 딱 뭐 1000평 이래만 1000평을 딱 만들어줄 사람이 있습니다. 딱 가서 이제 돈만 주면 만들어줘요. 이게 다 설치를 다 해줍니다. 이게 내 혼자서 하려 그러면 그 자재도 사가지고 혼자서 못 하니까 다른 사람들 불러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 사람들은 이틀밖에 안 걸리지만 나는 3일이고 4일 걸렸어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 저런 거 못하면 그 사람들은 몇 개에서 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방금 <clears throat> 다래는 올라가야 됩니다. 올려가지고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올려가지고 다음에 이제 수확과 관리가 쉬워야 되겠습니까? 수확과 관리가 쉬워야 됩니다. 수확과 관리가 쉽고 쉬우려 그러면 덕시설 해야 되는데 덕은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위에다가 건물처럼 해가지고 건물도 촘촘해야 됩니다. 뭐 건물이 먹먹 이렇게 띄우면 안 돼요. 이러면 이 공간이 있어서 공간이 막 만들지 못하니 촘촘해야 돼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만약에 500평만 되면, 예, 500평만 되면 이거 시설하는 것도 그냥 어디 가서 그냥 뭐 쉬운 게 아니고, 예. 이거 시설 하는 데만 해도 평당 몇만 원씩 들어갑니다. 위에 올리는 것만 해도, 예.
천장을 만들어야 되는.
예. 이제 뭐 그거 뭐 조그맣게 해가지고 뭐 두 나무 심어가지고 하는 것 같은 경우는 뭐 파이프 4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지만은, 예. 이게 뭐 그만큼 크고 500평이 되면 이거 만드셔야 돼요. 저들은 좀 이따 가서 보시면 되는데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포도처럼 지금 현재 포도밭에 가보면 포도밭에 포도 수확하는 데를 가보면 아, 이래 하면 관리가 쉽겠구나 대부분 느낍니다. 그런데 제가 작년하고 재작년에 저들 다래 묘목 공급해 오신 분, 딴 데 계신 분인데 그 농장은 한 3,000평 정도 됩니다. 그런데 막 파이프를 바깥에다가 굵은 파이프를 뺑 돌아가면서 쳤고 안에도 군데군데 많이 쳤습니다. 그 파이프 값만 해도 뭐 돈이 많습니다. 왜? 파이프가 어디 뭐 해초리 같은 게 안 되지 않습니까? 25mm 파이프 대단하고 전부 다 40mm, 50mm 파이프 다 박아야 돼요. 40mm, 50mm 파이프 다 박아가지고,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좀 가느다란 파이프도 많아요. 가느다란 파이프는 전부 위에 쳐는 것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옛날에 삐삐선 비슷하게 하고 옛날에 라디오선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습니다. 그런 선도 지금은 많이 나요. 그거를 수도 없이 다 쳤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쳐놓으면 또 옆으로도 쳐야 되지. 세로로 가로 다 쳐가지고 안 넘어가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굉장히 불리한 게 뭔가 하면, 예, 다래는 이래 있으면 그냥 이래 따라가면 좋겠지만 안 따라가고 팽팽 감아갑니다. 감아가요, 이놈의 게. 나중에 잘라가 내삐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거 계속 내비둘 수 없잖아요. 너무 복잡하면 솎아내야 되잖아요. 그럼 솎아낼 적에 그냥 잘라가지고 드러내면 좋겠는데 이게 탱탱 감았으면 이게 삐게 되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히 더딥니다. 무척 더디요. 그러니까 포도처럼 이제 저 가보시면 포도밭에 하신 것 같은 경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 줄, 두 줄, 세 줄 쳐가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는데 못 올라가니까 그 찝는 거 가지고 테이프나 이런 거 가지고 찝습니다. 그게 보면 요만큼 올라가면 여기에다 찝고 요만큼 올라가면 요 찝고 해가지고 저까지 바깥에 나가면, 근데 이런 건 관리가 쉬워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왜 해놨는가 하면요, 저들 집의 주작목이기 때문에, 이 저들 집의 다래가 주작목이기 때문에 주작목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왜? 이거 뭐 몇 개 팔아도 되고 안 팔아도 되고, 아이, 우리 집에 주작목을 안 만들 것 같으면 내가 그거 뭐 돈 투자해가지고 왜? 그거 전부 다 또 조립을, 있는 거 사와가지고 조립하고 이 줄 치는 것도 그것도 내가 했다 해도 평당 뭐 내가 뭐 평당 그래도 뭐 한 2만 원 더 간 것 같아요. 10,000원, 10,000원, 2만 원 더 갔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다래 왜 해야 되는가 하면요, 이 다래도 이게 냉동합니다. 다래도 냉동해요. 대신에 수확했을 적에는 아주 맛있으려고 하면 말랑말랑한 거 따야 되는데 전부 다 말랑말랑한 거 한번 다 딸 수는 없잖아요. 말랑말랑하고 말랑말랑하면 말랑말랑한 거 다 딸 수는 없으니까 좀, 이제 이 정도 되는 것 같으면 땁니다. 따가지고 상온 상태에서 한 이틀 3일 내비두면 이게 좀 물렁물렁해져요.
후숙을 한다 이거지. 후숙을 시키는 거네.
이렇게 말랑말랑해져 놓은 놈을 말랑말랑해져야지 당도가 올라갑니다. 말랑말랑해진 놈을 갈아가지고 믹서기로 갈아가지고 한 잔씩 마셔야지 다래차가 되는 기라. 예. 그런데 굉장히 많은 양을 해야 한다 그러면 전부 다 말랑말랑하면 딸 수가 없으니까 어느 정도 되면 그렇다고 해가지고 보면 뭐 무조건 한번 한 다 따는 게 아니고 또 따고 저 따고 따고 이렇게 따다 보면 <clears throat> 따가 갖다 놓으면 무르지 않습니까? 물러가지고 좀 무른 놈도 있잖아요. 물러지잖아요. 그러면 물른 놈을 따로 용기에 담아가지고 냉동시켜가지고 10kg짜리 스티로폼 상자에 뭐 5개, 5개, 5개 놓든지 어찌 놓든지 간에 10kg 놓든지 8kg 놓든지 12kg 놓든지 간에 딱 담아가지고 냉동 딱 시켜놓으면, 냉동 딱 시켜놓으면, 이게 제일 큰 시장 뭔지 아십니까? 이 가정 소비도 있지만은요, 가정 소비도 있어요. 가정에서 이거 가져가가지고 사가져가서 냉장고 넣어놓고 그냥 갈아서 드실 분도 있잖아요. 차가 이거 약도 안 치고 거기 안 치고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 속에 무슨 이뇨작용이고 무슨 작용이 있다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제일 큰 것은 내가 봐서는 차 시장입니다. 이거 차 시장, 찻집에 찻집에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에 뭐 커피만 팝니까? 경기도하고 협의해가지고 떡도 팔잖아요.
과일.
떡만 파는 게 아니고 거기에다가는 무슨 생강차, 주스, 무슨 과일차도 있지 않습니까? 이거 믹스기에 갈만 차가 되지, 이게. 뭐 제가 또 이 뭐 제조하는 것은 단순하게 갈만 되지만은요. 그래도 앞으로 제대로 상업적으로 할 것 같으면, 요거 100g은 뭐 밑잔 나온다. 밑잔 나온다 해가지고, 그러다가, 이것만 넣으니까 이것만 넣는 것보다는 어떤 거를 특별한 걸 조금 넣는 게 더 좋겠다. 그래서 기호성을 이제 자기끼리, 그 예를 들어서 이거 먹어본 사람 이거 맛도 없네 하면서 안 팔리는 것 같으면 안 되잖아요. 이걸 맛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있어야 간에. 대신에 이거 가지고 이랬습니다. 사장님이 이랬습니다. 팔 걱정 같은 걸 이랬습니다. 아까 전에 재주 있는 사람은 예, 재주 있는 사람은 예, 뭐든지 잘 팝니다. 재주 없는 사람은 뭐든지 못 팔아요. 뭐든지 잘 파는 사람이 되도록 했어야 되잖아요. 대신에 내 건 팔면 되니까. 사장님 건 팔면 되잖아요. 뭐 대신에 사장님 건 잘 팔리면, 아, 다른 사람 거 가져와. 내가 팔아줄게. 그저 팔아줍니까? 다 적당하게 다 그래도 8,000원 가져서 10,000원 팔든지 7,000원 가져서 10,000원 팔든지 하지. 그럼 나한테 덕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럽니다. 이거 제가 봐서는 제일 큰 시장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의 골프장에 아니면 찻집에, 스타벅스 찻집이든 이런 찻집에 카페베네든지 이런 데다가 사장님 이걸 들고 가가지고 한 개씩 두 개씩 주면서 나 누구라고 하면 내 대신에 내가 그러면 무슨 만들어 드시고 내가 다음에 할 적에는 10kg씩 신청하시게 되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갖다 주는 건 안 되잖아요. 10kg씩 하면 갖다 드리겠습니다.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 거래처 5개도 만들고 10개도 만들고 5개, 3개, 5개 만들어야지 다음에 가서 뭐 100개를 만들지 200개를 만들지 만들잖아요. 대신에 앞으로 그런 업체들은 예, 쓴다고 하면 예, 1년 내내 공급해 줘야 됩니다. 나는 뭐 두 달만 공급해주고 다음에 없습니다 하면 그 거래처가 안 되니까 거래처 관리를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대신에 사장님이 500평 심어가지고 300평 심어가지고는 예, 몰라 한두 군데는 혹시 하려면 몰라도 몇 군데 못해요. 양이 적어서야. 양이 적어서. 그러니까 이런 저는 이거 이럽니다. 이걸 가지고 가루를 만들면요. 이걸 가지고 가루를 만들면요. 아로니아 가루 만들고 이걸 가지고 가루를 만들면요. 이거 가루를 만들어서 앞으로 차가 됐다 이래. 옛날에 레모나, 지금 이제 비타 500. 비타 500, 레모나에서 만약에 비타 500을 만들었다 그러면 참 획기적인 건데, 뭐 레모나는 만들어서 톡 틀어 먹고 물 한번 먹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 이래가 되나? 병에다가 타가지고 그냥 마시도록 하자. 그래서 광동에서 비타 500 만들어서 히트 쳤잖아요. 그건 내립니다. 저거 가루로 만들어서, 예? 저걸 가루로 만들어서 꼭 뭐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지만 가루로 만들어서 소포장 딱딱 해가지고 내비둬가지고 상업화도 가능하지요. 이거 가지고 다래 가지고, 예, 방금 90번 가지고 말이에요. 90번 국수를 만들고 90번 만두를 만들고 90번 뭐를 만들고 하려고 그러면 가루를 만들어야 됩니다. 가루를.
저쪽에 가면 순창에 가면 예, 꾸지뽕 김치를 만듭니다. 저것이 갈아가지고 꾸지뽕 물 만들어가지고 예, 그 김치 만들 적에 같이 넣는 겁니다. 다래? 제가 봐서는 다래 시장 큽니다. 적은 시장이래요. 자, 오늘은 뭐 여기서는 교육을 마치도록 하고 또 다른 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농장이 좀 바뀌었으니까. 예, 질문도 거기 가서 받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사장님, 이게 왕다래가 이게 오텀 센서가 제일 큰 거예요. 등과가 저게.